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아, 오늘도 그 어떠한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아, 저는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가까이, 아, 정말 옆에서 이 소나무죠. 어, 묵묵하게 이 소나무처럼 아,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주식 투자, 아, 정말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어, 주가가 빠르게 상승을 하지 않고, 어, 차근차근, 아, 급하지 않게 우상향하는 그러한 종목에, 아, 현재 장기 투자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나 요 근래 들어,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부터, 아, 정말 주가는 이제 구만 육천팔백 원 터치 이후부터는, 어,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감에 따라 주가는 하염없이 등하락의 편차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러한 이제 답답한 증시 형태가 나타나더라도 미래 전망치가 높은 회사, 아, 정말, 어, 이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 정말 엄청난, 아, 규모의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킴으로써 매출액을 엄청나게 끌어들일 수 있는, 아, 특히나, 아, 삼성전자 회사 자체가 엄청난 돈을 벌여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구조를 현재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도대체 무슨 소식이 나왔길래 이러한 이야기를 하느냐? 아, 이번에 삼성전자가 또다시 공장 부지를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다 지을까요? 아마 좀 호불호가 좀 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바로 일본입니다. 아, 지금 보시면 이제 주요 반도체 업체에 따라 일본 내 신설 공장에서 삼성전자, 한국에는 삼성전자가 가나가와현 요코하마시라는 지역에 이천이십오 년 가동을 목표로, 어, 무려 삼백에, 삼백억 엔 투자를 함으로써, 어, 삼성전자 공장을 일본에다 새롭게 짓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 목표치 이천이십오 년, 어, 상당히, 어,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미 일본을 제치고 이 디램 분야 세계 일 위인 삼성전자가 이 일본에다가 공장을 짓는 이유가 무엇일지, 아, 참으로 궁금하기도 한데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본이 가진 요소 기술의 강점과, 아, 특히 이제 중국에다가 투자를 해도 되긴 하는데 바로 미국이기 때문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 하의 지정학적 정세 변화, 그리고 일본 기업의 기술 협력을 받아 특히 전자산업에 진출을 할 수 있는 어, 성장 배경에 어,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그간 이 일본의, 일본 지역에다가 이제 삼성전자가 공장을 짓지 않았느냐? 네. 어, 저는 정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중립적인 부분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팩트만 말씀드린다, 드린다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전 정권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죠. 네. 어, 여기다 좀 써드릴게요. 이 문재인 대통령이 일본과의 정부와의 좀 이제 관계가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사실 이천십구 년도입니다. 네. 요 이천십구 년도에 이 반도체 소재 세 개의 품목에 대한, 아, 한국의 수출 관리를 강화를 시켰으며, 그때 이제 문재인 정권이 일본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소재나 장비 분야의 국산화를 강력하게 추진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일부 이제 범용의 소재의 대체는 진행이 됐지만, 어, 지금 이제 첨단 반도체 필수적인 소재와 아, 그와 더불어 장비의 개발이나 양산에는 좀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반은 성공을 했지만 약간은 좀 미미하다. 아, 그에 따라 삼성의 주요 공급업체인 백삼 개, 아, 이 백삼 개 중에서, 어, 열여덟 개사의 사-, 한국에 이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두 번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 더불어 이제 캐논이나 이제 무라타 제조, 어, 이제 제작소, 그 더불어 이제 대기업뿐만 아니라 어, 전자기판의 메이코, 뭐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의 확산, 어, 이러한 부분들이, 어, 일본 공장을 짓는데, 어, 상당히 크나큰 힘이, 어, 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실제로 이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또한 삼성의 이러한 반도체 공장 확장을 장려하는, 어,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중국에 투자를 하는 것을, 어, 제한 걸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주-, 일본의 이렇게 공장 부지를, 어, 무려 삼백억 엔에 따르는 엄청난 돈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아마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 또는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저는 미래 전망치로 바로 봤을 때 이러한 이제 투자, 앞으로 사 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반도체 시장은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는, 어, 그러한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웃나라에 이렇게 투자를 함으로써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간다는 것은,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 사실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이뿐만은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요, 어, 불황에도 불구하고 알앤디는, 어, 못 줄인다며, 어, 지금 이제 투자죠. 이 부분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인 투자를 강행하고 있으며 반도체 업계에 따라 미래 준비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내재적인 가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당장 시설 투자는 줄이더라도 이 미래에 대한 기술을 책임질 수 있는 알앤디에는 아, 상당히 적극적인 투자를 강행해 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실제로 일 분기에는 이 알앤디 투자 규모만 해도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육조 원이 넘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는 삼성전자는 아, 사실 반도체 불황 속에서도 일 분기 전체 시설 투자액에 따라 무려 십조 칠천삼백팔십팔억 원에 따르는 어, 대략적으로 한 구십 퍼센트 넘게, 어, 시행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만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반도체 불황 속에서도 전체 시설 투자를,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고 있다는 것이 쟁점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뭐 예를 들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실 겁니다. 회사가 어려우면 먼저 가장 이제 먼저 하는 것이 어, 인력을 먼저 자릅니다. 어, 사람을 먼저 자른 다음에, 아, 이제 인력 감축이 된, 되게 된다면 사업을 축소시키죠. 아, 그에 따라 이제 회사를 조금씩 다시금, 어, 재도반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만들어 가긴 하지만 사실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 사실 이제 주변국을 보면 대만의 티에스엠씨나 미국의 인텔 같은 경우는 감산을 강행을 했었죠. 네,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또한 처음에는 감산을 하지 않다가 아, 상당히 버틸려, 버티려고 최대한 노력을 했, 했었죠. 하지만 버틸래야 버틸 수 없는, 아, 그러한 이제 고지까지 찾아오자 결국에는 감산을 강행을, 강행을 했지만, 어, 이런 이제 전략적인 마케팅에 따라, 어, 삼성전자가 미래 전망치에 따르는, 어, 엄청난 복리효과에 따라서 투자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상호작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아, 사실 매수를 한다는 것이 상당히 쉽진 않지만 지금 꾸준히 모아간다면 훗날 엄청난 복리효과로 우리에게 선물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